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에서 육 절. 깨어있으라. 그리고 남아있으나 죽어가는 것들에게 힘을 돋우어 주라. 나는 네 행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함을 발견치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또 어떻게 들었는지 기억하고 굳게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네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네게 임하리니 어느 때에 너에게 올 것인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계시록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네 행위의 완전함을 찾아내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 사데 교회를 향해 이렇게 책망하시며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깨어있으라. 그 날과 시간에 관해서는 아무도 모르나니 정녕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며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너희는 주의하여 깨어 기도하라. 이는 너희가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이라. 이는 인자가 마치 자기 집을 떠나 멀리 여행을 하면서 그의 종들에게 권세를 주어 각자에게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는 깨어 지키라고 지시하는 사람과 같음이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저녁일는지, 밤중일는지, 닭이 울 때일는지, 아니면 아침일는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라. 그가 갑자기 와서 너희가 잠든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니 깨어있으라 고하시더라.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사데에 있으면서 자기들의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이름들이 내게 있어. 그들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이는 그들이 합당한 자들이기 때문이라. 계시록 삼 장 사 절. 자기들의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옷은 믿음이 아니라 각자의 행위를 뜻합니다. 장로들 중에 한 사람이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흰 예복을 차려입은 이 사람들은 누구냐? 또 그들이 어디서 왔느냐? 하매 내가 그에게 이르되 장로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와 자기 예복을 씻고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게 한 자들이니라. 계시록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그렇지만 지금의 우리 교회는 이미 그리스도로 이미 흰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분의 신부의 예복, 깨끗하고 희고 고운 아마포를 입도록 예비된 자들입니다. 너희가 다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이들이 되었나니 너희 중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은 자는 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거기에는 유대인이나 그리스인이 없고 매인 자나 자유로운 자가 없으며 남자나 여자가 없나니 너희는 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그분께 존귀를 돌릴지니 어린 양의 혼인 잔치가 이르렀고 그분의 아내가 자신을 예비하였도다. 또 그녀가 깨끗하고 희고 고운 아마포 옷을 차려입도록 허락하셨는데 그 고운 아마포는 성도들의 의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 만찬에 부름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이르되 이것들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들이라 하기에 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이기는 자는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의 책에서 지워버리지 아니할 것이며 또 그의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할 것이니라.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계시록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이미 생명의 책에 이름이 적혀있고 영원히 지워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환난 때 끝까지 견디고 이긴 자의 이름도 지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또한 참된 동지인 너희에게 청하노니 복음 안에서 나와 함께 애쓰고 또 클레메와 나의 다른 동료들과도 함께 수고한 이 여인들을 도우라. 그들의 이름이 생명의 책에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삼 절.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사대 교회를 통해 지금 교회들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은 살아있는 교회 같으나 실상 죽은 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외형적으로는 대형화된 건물과 영적인 척, 거룩한 척하는 자들이 가득하지만 실질적으로 세상 종교와 다를 바 없는 간판만 교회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샬롬.